다니엘526 후아유 2023년 1월 15일. 시편 19편 14절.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여호와여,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주가 보시기에도 기뻐할 만한 것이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님, 저의 입의 말과 생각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마음의 생각과 입의 말이 되기를 원합니다. 그런데 저는 생각으로도 하지 말아야 할 그러한 악한 생각들이 많이 들어옵니다. 입의 말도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면서도 자꾸 말을 하게 됩니다. 주님 이 말처럼 말씀처럼 오늘 하루를 생각과 마음이 주님 앞에 말들이 주님이 원하시는 말, 기뻐하는 말만 하고 살도록 주님 예수 심장 높여주옵소서. 성령님께서 내 마음의 생각과 입의 말을 주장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